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laughs> 아주 우리 언니들하고 실장님하고 재밌는 얘기하다가 제가 영상 찍는 걸 <laughs> 까먹고 지금 영상을 오늘 또 올려놔야 또 내일 금요일은 프리티데이. 자, 그래서 이게 진짜 우리 집에는 <laughs> 유물 같은 화분들도 많아요. 진짜 제주분이라고요. 제주분. 제가 이것도 한 4년 전에 갖다 놓은 것 같은데 4년인가 3년인가 됐을 거예요. 한 3년 됐나? 입구 내직경은요 10.5cm고요. 외직경으로는 12.5cm예요. 근데 이제 이 아이를 뭘 심으려고 갖고 왔냐? 약간 길이감이 있지요. 길이감이 살짝 있으면서 꽃 코사지도 있고요. 근데 이제 얘가 같이 세트로 있던 아이가 짧은 아이가 시집을 갔어요. 그래서 얘가 긴 아이가 하나 남아서 제가 저쪽 위에다가 올려놨었는데 그냥 먼지만 쓸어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여기다가 또 우리 집에 또 귀신 같은 아이가 또 있어요. 앞전에 신데렐라 제가 심었잖아요. 요거는 이제 청키입니다. 자, 이게 청키인데 원종 청키예요. 원종 청키 얘도 정말 오래오래 나랑 살았죠. 근데 이 아이는 신데렐라, 요 아이는 청키. 자, 위에서 보시면 잎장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신데렐라는 약간 금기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약간 금줄이 조금씩 있어 보이면서 색깔 물듬은 얘는 약간 피멍기가 들면서 이런 식으로 들고요. 얘 같은 경우는 주황주황 딱 먼노같이 무슨 라우이보다는 약간 어두운 흰 분가루고요. 거의 먼노같이 색감이 오렌지 먼노처럼 색감이 들어옵니다. 엄청 이쁜 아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키가 낮은 이제 이 청키도 있었는데 요것도 제가 이게 한 2주 전에 나갔나? 이것도 자연군생이었었고요. 그래서 얘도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 작은 아이도 식재를 한번 할 거고요. 이제 이 아이는 두 녀석이 남았어요. 다 시집을 가고 이제 아무도 안 들어가는 이 허리도 엄청나게 굽어진 이상한 애, 이 아이를 제가 식재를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신데렐라하고 어떤 분들은 이제 신데렐라하고 얘하고 살짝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비교를 해드렸습니다. 신데렐라 얘 좀 이따가 제가 앞에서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그때 박람회 갔다 와서 꼭 키워보고 싶다고 신데렐라 저는 우리 집에 이상한 애 있는데 제가 그랬던 아이 4월 27일 날 제가 식재를 해줬죠. 근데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리도 잡은 것 같고요. 아주 이제 입장이 여기서 지금 보니까 땡땡하니 만지지도 못하겠어요. 거기다가 제가 막 살충, 살균, 막 응애, 신데렐라.
아, 이쁘다.
그래서 이렇게 남자 소리가 나와요. 막.
신데렐라 없는데 왜?
아, 이게 청키하고 헷갈리신 분들이 있어서. 지금 그래서 지금 제가 높은 걸 심느라고 우리 실장님 또 잡아달라고 그러면은 짜증 날까 봐서 제가 어? 헛소리도 헛소리지만 막 제 얼굴을 막 갖다 잡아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약간 카메라를 조금 높이 지금 달아놨거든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조금 불편할 수도 있는데요. 그냥 자, 이렇게 해서 숯불하고 마사하고 번갈아 가면서 살짝 해서 요 밑에가 이렇게 약간의 이렇게 그 빵 빠짐하다 그래야 되나? 항아리 같은 그런 모양이에요. 자, 여기다가 이제 미소토 좀 넣어 놓고요. 일단 이렇게 해놓고 저는 흙을 털어야 조금 편하더라고요. 애들 뿌리 내림이. 어우, 무거워. 야, 이 무거운 화분들 진짜 대단들 하세요. 이거 제가 거리대에서 해보니까 이게 장난 아니더만요. 아, 진짜 이 큰 아이들은 정말 우리 고객님들 말씀대로 힐링이나 해야지 나는 쟤하고 싸움을 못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이 엘보 다 나가겠어요. 엘보가 다 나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제가 너무 오래 데리고 살았기 때문에 얘도 뿌리가 좀 굵은가 보네요. 자, 네, 뿌리가 굵네요. 굵은 뿌리 뚝 잘라졌습니다. 일단은 뿌리가 이렇게 오래 데리고 살면 고사가 될 수 있으니까 제가 얘는 지금 막 흙도, 그러니까 얘가 좀 순둥순둥한가 보네요. 흙이 지금 막 별의 별게 다 들었어요. 완전히. <laughs> 그리고 얘는 잎꽂이 100% 되는 애요. 잎꽂이도 엄청나게 잘 됩니다. 어미, 잎꽂이. 넌 여기 있어라, 얘. 요렇게. 요렇게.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이고. 진짜 오래 살았나 보다. 흙이 딱딱 굳었어요. 이렇게 흙이 너무 굳어버려 갖고 제가 그 분갈이는 꼭 해주셔야 돼요 하는 게 이거예요. 이러면 진짜 얘는 그나마 이렇게 모래 같은 데다 이렇게 요런 흙에 심어놨으니까 이게 물빠짐이 된 거지, 이 물빠짐이 안 되는 흙이 이렇게 딱딱 굳어버리면은요, 아이들이 밑에가 뿌리가 싹 끊어지면서 안 예쁘게 자라거든요. 얘는 여기 고사됐어서 제가 잘라낸 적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살짝 여기도 또 이 어디 갔어? 지금 그래서 아이고 저렇게 굵은 뿌리를 저렇게 막 훅훅 잘라도 돼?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작년에 에스메랄다 잘라내고도 에스메랄다가 지금 너무너무 기가 막히게 예쁘게 자라고 있거든요. 얼굴이 얼마나 큼딱하게. 그리고 파피스 로즈도 그냥 밑에를 그냥 반듯하게 잘라버렸는데 <laughs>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가 그랬잖아요. 여름에 더 많이 자른다고. 아유 깨끗해. 저렇게 깨끗해야 좋죠. 너무 좋아. 자, 얘는 버리고요. 덩어리 하나 버리고. 얘 흙이 딱딱 굳어가지고서 그래도 그 세월 동안 살면서 깨끗하네요. 아주 깨끗하네.
저희는 희한하게 제가 이 청키를 식재해 놓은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들도 제 거 구독하시는 분이나 우리 집에서 이제 청키를 접하신 분들은 청키를 그렇게 안 찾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청키를 권해서 시집은 보내본 건 있어요. 우리 고객님들 이제 좀 편하게 키우고 좀 까딱스럽지 않고 예쁜 애가 있을까요? 목대가 생기는 애 보내주세요 하면 제가 그런 애를 보내드려 본 적은 있어요. 그것도 작년에. 얘가 꽤 오래 살았으니까요. 아, 참말로 정말로. 예, 요렇게. 자, 요렇게. 자, 요렇게요. 네. 자, 요렇게 하면요. 요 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굵은 뿌리를 뚝 잘랐어요. 온나게 굵은 뿌리를. 아우, 먼지. 제가 장갑 안 끼고 하는 거는 좀 이해를 해주세요. 제가 습기가 차면 제가 여름에는요, 그런 사람 있죠. 좀 추접스럽게 말하긴 좀 그런데요. 막 발바닥 땀, 손바닥 땀, 막 겨드랑이 땀, 땀 많이 나는 사람. 또 이런 말까지 다 해야 돼. 이 손에 장갑 안 끼는 것 때문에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아, 냄새 안 나요.
냄새 많이 나는데?
<laughs> 냄새는 안 나요. 잘 씻어요.
아니, 땀이 많이 나면 냄새가
아니, 우리 엄마가 전에 그랬어요. 사람이 골면은 사람이 어떻게 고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골아서 그런다고 우리 엄마가 항상 그러셨는데, 골아서 땀이 많이 난다고. 근데 제가 좀 그게 없었어요. 근데 그것도 갱년기 접어들면서 그렇게 땀이 많아요. 그리고 살이 찌니까 땀이 많은 것 같아요. 저 빼짝 말랐을 때는 땀도 잘 안 흘렸는데 희한하게 땀도 엄청나요. 자, 요렇게 해서, 아, 요 아이는 괜찮은데 이 아이는 어째 생긴 게 이럴까. 근데도 이 세워주는 지지대로 세워져 갖고요. 요쪽이 이렇게 몰려 있기는 해요. 근데 아우, 얘도 이 원종청키 진짜 예쁘네요. 여기 지금 뒤에 보시는 색감 있잖아요. 요런 색감으로 주황주황 예쁘게 들어요. 얘보다 얘가 더 들었죠? 자, 요렇게. 아니, 도대체 어떻게 심으라고 이렇게. 잠깐 있어봐. 얘 낮은 분도 이뻤겠다. 꼭 긴 분이 아니어도. 낮은 분은 예쁜 게 지금 갖다 놓은 게 없는데, 낮은 분도 괜찮겠다. 보자.
얘는 또 란다자 리본. 여기다 또 한번 대볼까요? 여기다가도 또 일단은 쫙 놓고 한번 대볼까요? 마음에 들면 심어야 되니까. 오, 부러지지 마라. 똑 떨어졌다. 자, 찾았다. 모양새 찾았다. 예, 찾았습니다. 이 화분이 맞아요. 자, 이 화분이 맞습니다. 저 화분은 입구 사이즈가, 왜냐면 얘네들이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수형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얘가 지금 받쳐주는 수형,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전이 지금 벌어져 있고 전이 그렇게 좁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 화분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화분에다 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수보를 생략하고, 왜냐면 화분이 좀 작아졌기 때문에요. 제가 좀 흙을 조금 많이 넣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해서 얼른 또 한쪽 세워 놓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요쪽도 또, 자, 그래서 볼 좀 섞인 쪽으로 이렇게 하고요. 니, 또 자빠지네. 자, 여기서 번개 나갑니다. 우리 고객님들 오늘 번개 있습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얘하고 비교해서 보여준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 이름 써주시면 되세요. 이 아이는 아닙니다. 이 지금 청키 아닙니다. 비교해서 보여드린 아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고객님 제가 본토 공방분 2만원짜리 하나 나갑니다. <laughs> 제가 너무 웃긴 게 앞전에 그 번개에서 문제를 안 냈더라고요. 자, 오늘은 선물 보여주기 전에 문제부터 냅니다. <laughs> 자, 그래서 자, 제 거 끝까지 영상 보셔야 아마 답을 아실 수 있고요. 제가 청키하고 비교한 아이가 있죠. 자, 이 아이는 지지대 어차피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새 생명, 새로 살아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지지대로 울타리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전 이제 이런 아이들을 울타리 만들어준다 그래요. 자, 요거는 지금 요 지지대는요, 우리 고객님들 철물점 가면 많이 팔아요. 요거 철물점 가면은 많이 팝니다. 그래서 철물점에 가시면은 요게 그 비닐이, 그 밭에다 비닐이 칠 때 이게 막 그 거기다가 이렇게 비닐이 이렇게 박는데 쓰더라고요. 보니까 그 비닐이 칠 때 쓰는 그런 거 같더라고요. 저도 잘은 모릅니다. 근데 막 그 TV에서 한번 나오는 걸 봤거든요. 막 뭘 고추대 이렇게 박듯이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다 이제 비닐이 치거나 뭘 할 때 바닥에 뭐 깔 때 보면은 요거를 갖다가 핀처럼 쓰더라고요. 그래갖고 얘를 못 박듯이 박더라고요. 자, 그래서 저도 압니다. 자, 여기다가 하나 더 여기다 꼽아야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지지대를. 잠깐만요. 잠깐만, 뿌리가 어디 갔어? 뿌리 다치니까 요렇게 들어갈까요? 잘 살아라 부디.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어머나 이상하다 이게. 그냥 넌 뒤로 넘어가는 게 낫겠다. 있어봐. 이렇게 저는 이 자리에 세우고 싶은데, 자, 요렇게. 예쁘다. 이쁘다. 자, 요렇게 하고요. 자, 지금 요즘 제가 막 아픈 애, 막 나랑 지금까지 몇 년을 살았던 애, 안 된 애들, 솔직히 어딘지 모르게 불쌍한 애들, <laughs> 가여운 애들, 이런 애들 데려다가 지금 흙갈이가 이제 지금쯤은 이제는 해줘야지, 쟤는 흙갈이 해줘야 되는 애야, 그런 애를 데려다 지금 흙갈이 하고 있고요. 이런 상태에서 이제 이 화분에 지금 두 녀석을 합식해서 제가 심기는 했지만, 요 아이 여기서 뿌리 잘 내려서 살면은요 아주 이쁜 아이가 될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걸 조금 더 낮은 화분에 심고 싶어. 근데 낮은 화분에는 제가 이제 심으시는 분들은 또 괜히 집에서 자리 차지 많이 하고, 캠핑장도 마찬가지예요. 자리 차지 또 많이 해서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높이가 살짝 있는 란다분에다 제가 식재를 했습니다. 이게 원래 란다 사장님 말씀하시는데 야생화 심는 분들이 이 화분 요거 이 화분을 참 좋아하신다 하더라고요. 이 색깔을요. 그래서 제가 그랬거든요. 사장님 이 색깔이 원래 란다분에서는 사장님 다른 분들이 란다분처럼 안 봐요 그랬더니 이 색깔 원래 야생화 심으면 엄청 예쁜 화분인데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생화 심으면 예뻐서 다육이도 심으면 이쁘더라 그러시면서 사장님도 또 심어 보시는 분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서 저한테 보여주시는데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참 저도 몇 개 심어 놓은 게 있어요. 이런 요 색깔 화분에다가. 근데 꼭 그 예전에 그 란다 색깔 아니어도 요 색깔 군청색 요 색깔도, 아니 그린색, 아 나 왜 자꾸 군청 <laughs> 이게 그 그린 찐그린인가 생각도 잘 안 나고. 자, 요 아이는 이제 잎꽂이로 떨어져 있던 아이 그냥 한번 슬쩍 올려놔 보겠습니다. 여기서 뿌리 내리면 좋고, 알았지? 자, 잘 살아보자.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에요. 지금 상면에서는 자, 이제 균킬만 살짝 뿌려주겠습니다. 제가 이제 목대랑 얼굴 잡고 심었기 때문에 균킬만 살짝, 얘는 뿌리가 아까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살짝 더 뿌리겠습니다. 이 꼬지 아이에다가. 그러면서 약간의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자, 얘는 지금 보시면 아이 자체가, 아이고 이거 어떻게 빼 또. 잠깐만요. 이 카메라를 조금 제가 큰 걸 심을 때는 조금 높이 매달아야 <laughs> 되고 좀 작은 걸 심을 때는 좀 내려 해야 되고 해서 요 카메라가 잠깐만요. 좀 불편하시더라도 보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이러다가 또 꺼져 먹을 수가 있거든요. 자, 요렇게. 자, 요런 느낌이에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손톱 끝이 동글동글동글 이쁘지요. 그리고 신데렐라 같은 경우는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동글동글 예쁘죠. 그러면서 얘는 이렇게 약간의 애들이 전부 다 금발이 섞인 아이처럼 그런 식으로 돼요. 근데 얘도 색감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얘도 주황주황 나중에 말도 못한 주황색이 돼요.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아주 반했습니다. 반했어요. 그래서 제가 박람회 갔다 오자마자 <laughs> 식재를 했던 아이고요. 요 청키도 못지않게 우리 먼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키도 참 좋아하세요. 그래서 청키 이런 식으로 청키 이렇게 식재했습니다. 어떠세요? 지금 키는 얘가 훨씬 사이즈 자체가 이렇게 사이즈가 있어요. 얘는 난다자리분 27cm 조금 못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18cm가 조금 못 되는 17.2, 3cm 정도 되네요. 그런 사이즈 이렇게 해서 청키 우리 집에서 오래오래 저랑 같이 살았던 애, 드디어 제가 식재를 해줬습니다. 아주 흙이 얼마나 얼마나 굳었는지 그냥 잘랐습니다. 잘라가지고서 굵은 뿌리고 뭐고, 저는 어차피 여름에 그 뿌리 잔뿌리도 잘 내리고 하기 때문에 제가 그 후관리, 물관리만 잘 하면은요 뿌리를 잘라도 아무 상관이 없더라고요. 제가 저 에스메랄다랑 저런 애들 크는 거 보면서, 둥근잎 비치 우리들 크는 거 보면서, 아 그렇구나, 얘네들 내가 언제 식재를 하는 건 상관없이 식재를 하고 나서 그 후관리가 중요한 거구나. 내가 통풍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거, 내가 방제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크는 것 같습니다. 전화 좀 받아주세요, 실장님. 자, 오늘 자 이렇게 해서요. 제가 지금 요 아이 청키는 이게 원종 청키입니다. 근데 저희가 지금 이 아이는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저한테 이 나이 먹은 아이 주세요 하면은 이 아이는 없으니까요. 이 아이는 저한테 찾으시면 안 되시고요. 자, 요렇게 해서 오래오래 살았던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즘은 이제 저랑 너무 오래 살았던 아이, 자, 분갈이가 꼭 해줘야 되는 아이, 이제 뿌리가 고사될 것 같은 아이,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아이들, 아픈 아이들, 제가 요즘은 이제 그런 식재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죠. 자, 오늘은 그래서 요렇게 두 아이를 식재를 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아까 번개 나갔습니다. 번개 퀴즈 맞히시면 본토 공방분 제가 2만원짜리 하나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